나를 최고로 돕는 글자. 그리고 요게도 상관이다. 근데 요게 을목에 요 미토가 요래 투관했습니다. 그러면 나를, 나를 낳아준 어머니, 나를 내가 운동을 하고 키워준 어머니, 근데 이제 그러니까 합숙소 이런 데서 밥을 주는 어머니가, 어머니가 둘이 있다 이러거든. 그러면 술 가을에 태어난 태양이 미시에 태어났으니까 약간 뜨겁다. 요것도 식신이지만은 뜨거운, 뜨거운 토가 됩니다. 그 뜨거운 토가 되고 이, 이 사람도 술에 철라지망이 있어가지고 멍 때리면서 축구 운동하면서 멍 때리면서 어, 이 역학을 이런 연구, 역학이나 이 음양 오행을 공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용신을 탁 보면은 이 을목이 용신입니다. 을목 용신이면서 이 신금이, 이 신금이 이 여자일 수도 있는데 이 신금이 병신합을 딱 걸고 올해 대운이 요 신금이 올해 운이 신축년, 신축년 그러면 이 신금이 을목을 바로 을신충이라 하거든. 내 용신을 바로 치는 해가 들어옵니다. 용신을 바로 치는 해가 그 뭐 목, 목, 용신, 목, 용신, 금, 금, 목급, 충을 했다. 그러면 신금이 을목을 충을 했다. 그러면 이게 언제부터 아팠냐 하면은 오래됐지만 굉장히 아프게 누, 누워 있은 거는 작년부터 경, 경금이 들었으니까 여기에 경자 이렇게 들었거든. 그럼 여기 자수가 또, 또 합세하니까 내 불을 끄거든. 또 경이 불이 하극금 하니까 힘이 빠지거든. 힘이 빠지고 여기 이제 신금이 요것도 병화를 갖다가 합거시키니까 힘이 없어버리잖아. 그러면 요 신금이 을목을 치잖아. 을목을 치면은 어 마지막으로 이제 합병증 걸리가 머리에 뭐 오다든지 안 그러면 췌장암이 있었지만은 머리에 뭐가 오다. 왜냐면 이 자수가 말라버리거든. 이 자수는 남자의 이제 어, 신장이 되지. 신장. 신장 췌장이 되지. 이게 잠이 원진이 걸리붙고 이제 미토가 토가 이게 자수를 그거라고 술이 이 자를 그걸 한다. 토극수 토극수 하잖아. 이 신장이잖아. 여기 신장에 동조 세력이 위에도 없고 밑에도 없고 여기 이제 요 해운에서 하나 있는데 그래서 이 미토의 상관이 을미축되고 또 이게 축이, 축이 여기에 있는 허리, 허리면, 허리면 요 신장이에요. 신장. 허리가 신장입니다. 허리를 딱 치면 신장이 안 좋다고 그러면 축미충 딱 때리잖아요. 축미충. 상관을 딱 이 축미충 하잖아요. 여기도 상관이 들었거든. 화생토 화생토 상관과 상관끼리 충을 탁 먹었잖아. 그러면 내 이 사람을 봤을 때 어머니가 어머니 을목, 을목이 용신인데 신금이 들어가지고 팡 짚었잖아. 그러면 삼월 달에도 삼월 달에도 어, 고비였는데 지금 유월 오일 갑오, 갑오가 돌았다. 갑오달에 돌아가셨다. 자, 갑오달. 자, 월이고. 갑오. 갑목생화 등락경 오에서 자오충. 이 신장을 탁 파괴하잖아요. 갑오달에 신장. 여기, 여기 남자의 신장입니다. 신장, 콩팥, 방광, 성기, 고추도 됩니다. 고추. 그 자오충 합니다. 자오충. 이게 자오, 오, 오거든. 불이거든. 불하고 물하고 극충을 한답니다. 이 충 맞고 해운에서 을신충 때리고, 그리고 오늘 일진이 일진이다. 일진. 일진이 병, 오늘 돌아, 오늘 병술이제. 병술이면 이 태양이 이 술 안에, 술토 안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땅 속에 입고된다 이 말이야. 병술. 여기에 술토에 들어간다. 그리고 이 토가 또, 또 자수를 건드려 토극수 하는 게라. 그 이게, 이게 희신이고 이게 용신이고 용신이야. 그래서 이거는 음, 초년에 이 무술, 무술 개강, 무술 백호가 어사라. 어사 이놈이 이걸, 이걸 망친 기라. 이 신장을. 이, 이, 이 술토 식신, 이기 식신이 토간, 너무 토간해도 상관하고 토간해도 이게 상관격으로 흐릅니다. 이놈이 이 자수를 건드리는 기라. 그 이는 우리 국가 환경에서 이 토가 자수, 이 물을 갖다가 말려버린 기라. 그러니까 어, 처음에 젊었을 때 수술 뭐, 뭐 나쁜 그거를 했어. 그래서 거기 우울증, 자수, 태양, 저수지 위에 뜬 태양인데 우울증이 있었어. 우울증이 있었고, 내 지금 텔레비전 안 본 지 오래됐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얼신충 하니까 내에, 내에 무슨 이상이 생겼어. 그래가지고 용, 딱 용신을 딱 치는 해운에, 해년에, 어, 갑오, 자오, 충, 어, 지금 갑오달이거든. 갑오달. 유월달이면 이 가, 갑오달이잖아. 그럼 요 내 희신이잖아. 여기 희신은 용신을 받쳐주는 글자랍니다. 수생목이라잖아. 수생목 하고 싶어도 내 처가 이, 이, 이게 공부하는데 내가 도와, 내 처가 용신을 도와주고 싶어도 요, 이 미토, 미토하고 술토가 그걸 하는 기라. 이 자수를, 수를 다 놔고, 이 수 아이가 수고, 요 토 아이가, 요 토잖아. 그럼 토극수, 토극수 막 공격한다. 그럼 수가 이 못 견딘다, 이가. 그러니까 이제 이 수생목 해야 되는데 이걸 못하고 있으니까 이 을목이 신축년에 땅 때리고 축미 좌, 요게 축토가 상관이 요 자수를 갖다 딱 합을 걸면서 축미충 상관에 축미충을 탁 치고, 요 왜 치냐면 요 안에 또 을목이 있거든. 을목이 이게 뿌리가 분명히 을목의 용신의 뿌리거든. 이, 이 글자가. 그 요 축미충 딱 때려본다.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사망 그래가지고 운명을 달리 하셨다. 그래 보입니다. 인생 무상이라고 이거, 이, 이 사주도 제가 봤을 때는 목이 용신인데 그 다음에 물이 희신이고, 근데 이게 이 술토 무술 식신 상관은 어, 저, 젊었을 때 하여튼 좀 손을 좀 잘못된 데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이게 막군다고. 이 토가 자수를 막군다고. 어머니, 어, 어머니가 태양 자식을 낳아놓고 을목에 태양을 비춰주니 얼마나 기분이 좋았노. 그런데 어머니 용신의 글자가 탁 치니까 이게 꺼져버리잖아. 목이 없으니까 목생화 해야 되는데, 목생화, 이 목이잖아요.
목생, 목생화 해가지고 이게 살아야 되는데 이걸, 이걸 살려주는 글자가 하나도 없잖아. 이거 하나밖에 더 어디 있어요? 이게 전부 내 거 뺏어가잖아. 화생토, 화생토, 하극, 수극화. 이것도 글자야. 재성이지. 요것도 그렇지. 요것도 그렇지. 화생토. 그런데 요게, 요게 뿌리가 하나 있어. 이게 을목이 있어. 목이. 미정을기라고 있다. 그리고 을목이 뿌리가 있어서 축구 대표 선수가 됐다고. 그런데 요서, 요서 치고 요서 땡 때릴 뿐게는 신축년 이십일 년 신축년에 신금이 을신충 때리고 축미충 때릴 뿐데. 그래서 그렇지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사주 풀었을 때 그렇습니다. 어렵죠. 이해가 잘 안 되죠. 그죠? 아, 안타깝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가지 암전이 됐다. 그래, 이제 이 사람이 내가 이 사람을 보니까 참 순하게 생겼더라고, 옛날에 보니까. 그런데 순하면 순할수록 그래 이제 괴로 이제 그런 게 보이더라고. 내 제가 이제 옛날에 이천이 년 축구 할 때 이 사람 고생 많이 했죠. 그때 당시. 그 부모 덕이 약한 게라. 왜냐, 부모 덕이 시지에 있거든. 시지에 있으니까 부모 덕이 약하고 완전 자수성가하는 거지. 이 식신은, 식신은 그대로 자수성가라, 자수성가. 올해, 올해 이민, 임, 올해 넘기도 조금 힘들죠. 왜냐면 올해 넘겨도 임수가 따라 들었기 때문에 임인의 인옷을 하고 오게 되고, 어, 괜찮긴 괜찮은데 올해 넘기도, 올해 넘기도, 이제 올해 넘기면 어떻게 되냐 하면은 밑에 글자는 괜찮아요. 밑에 글자는 지금 불로 붙어 버리거든. 아, 그래도 안 되겠다.
임인 이러면 인해 합목해가 목대 뿌고 요거 극치고 이 수, 이 물이 좀 하고 극을 다, 요거 물이 여러 되니까 근데 이게 친다. 이 병, 이게 치거든. 병임충을 치버리잖아. 이 충을 치버리잖아. 그리고 내년에도 계묘가 들어오고. 그래서 요, 요거에서 잘 넘기기 힘들죠. 근데 이게 가을, 겨울 되면 또 이 글자가 또 들어오거든. 신축년 신축을 되면, 신축년 신축을 되면 또 똑같은 글자가 들어요. 이 가, 겨울 되면은 이 봄에, 봄에 튼튼하거든. 목이 용신이니까 봄이 튼튼하고. 그리고 이제 가을 되면 이제 아픈데, 아프다가 겨울, 겨울 되면은 요 신축년, 신축년 여기 축입니다. 신축년, 신축달, 양력 일월달, 신축년 일월달, 신축년 일월달, 양력 일월달입니다. 지금부터 겨울 되면 또 여기 얼신충 때리거든. 이 충미충 때리면 이, 이게 끝난다고. 용신이 탁 닥치면 조금 그래 됩니다. 그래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그 이게 참 무슨 말을 못 하겠습니다. 미리 알았다면 보완해서 바꿀 수 있는 건가요? <laughs> 그거는 저게 하늘에 저, 저 자연한테 물어봐야 돼. 하늘, 하늘한테 가서 물어봐야 되고, 알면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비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속이 탑니다. 이게 속이 타거든. 지금도 오늘도 내 같은 경우에는 열두 시가 넘으니까 병술, 정해, 정해가 들었잖아. 오늘 일진이. 어제는 병술 해가지고 기운이 빠졌잖아. 오늘 상관. 해수 때문에 술해, 해자축. 해수 때문에 내가 갑목이 해를 보면 장생이잖아. 이러면 이제 마, 말이 트이는 게 기발한 발, 발상이 내가 되고 기발해지는 게 해수가. 내가 수가 용신이거든.
을미월에 축미충이 일어나죠. 올해 넘길 수가, 넘기도 이 글자가 전부 자기를 치는 글자가 들어옵니다. 임, 계잖아. 내가 불인데, 일 자체가 내가 불이잖아. 나 임, 병임충 치고 계수가 들어 끄잖아요. 그리고 이게 묘가 들어오면 또 자묘형이 걸려버렸잖아. 여기 형살이 딱 걸리거든. 그런데 오래 살아봐야 요 안에는 가신다. 좀 힘들다. 요래 힘들다. 그러본다. 이 미리 알았다면 보완을 해서 바꿀 수 있는 건가요? 미리 알았다면 보완해서 바꿀 수 있는 건가요? 삼십 퍼센트 정도는 보완됩니다. 삼십 퍼센트. 월에 을미가 들어있어도 그렇죠. 월, 월에 을미가 아니고 시에. 요 시에 을미가 있거든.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 미토 안에 이 을목이 있습니다. 을목. 을목인데 이 자수 안에 임계가 있다고. 이 수생목 해준다. 이 글자 희신입니다. 희신은 용신을 반기고 용신을 살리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 좋은 글자입니다. 이게 보기보다. 수생목 이란다. 그럼 이 여기서 을목이 용신인데 여기 뿌리를 딱 통관했잖아. 통관. 뿌리에 통했단 말이야. 통했기 때문에 이 을목 용신이 확실하기 때문에 국가대표가 되는 게라. 용신이 확실하다 이라니까. 그래서 이제 이거, 이거 땅 치고 충미 땅 치는 게 이게 미토가 탁 무너지니까 이 암장된 게 이렇게 되어버리지. 왜냐, 이 암장된 게 울로 축미충하면 을목이 이렇게 딱 하늘에 딱 뜨거든. 그러면 신금이 이렇게 바로 치버린다. 아, 이런 이야기 하니까 좀 섬찟하다. 예, 시, 시가 중요해요. 신정모. 또 여기도 축술 형사에서 요도 신금이 들어있거든.
얼, 아니다. 을미가 들어오면, 을미가 들어오면 괜찮은데, 여기서 치는 글자 들어오면 안 되지. 여기서 요걸 치는 거, 요거 치고 요거 치면 안 되죠. 그럼 올 내년 이천이십이 년 양력 일월 달부터 신축, 신축 달이 더 들어오거든. 그럼 신, 을신충 때리고, 요 축미충 때리거든. 그것도 신축 년이거든. 요 때리고, 요 때리고, 요게 그걸 맞고, 요게 그걸 맞게 되면. 용신이 조금 당하면은 조금 그걸 당하면 힘이 들죠. 월에 을미가 저같이 미토가 원국에 있으면 더 크게 와닿지 않을까요?